일어났어?
아, 엄마 때문에 악몽 꿨어. 엄마 어젯밤에 뭐 했어?
매실청 좀 꺼냈어.
응? 웬 매실청?
어제 과식했는지 그냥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도 안 돼서 매실청 좀 먹었지?
아이, 그럼 소화제를 챙겨 먹지. 매실청 가지고 돼?
모르는 소리. 매실청에 소화효소가 있어서 먹으면 소화가 아주 잘 돼.
엄마야말로 모르는 소리. 매실청에 소화효소 없거든요.
그건 또 뭔 소리야?
효소가 뭐야? 발효를 시키거나 썩거나 상태를 변하게 하는 게 효소잖아. 매실이 발효됐어?
응? 아니.
그럼 매실이 썩었어?
어? 아니.
그럼 매실청 속 매실이 처음 땄을 때랑 비교해서 뭐가 달라졌어?
좀 달아졌지. 설탕 넣고 담갔으니까.
<laughs> 아, 거봐 엄마. 그건 그냥 당장을 한 거야.
당장은 또 뭐야?
<clears throat> 자, 엄마. 이 생선 같은 식재료가 상하는 걸 막기 위해서 소금에 절이지?
응.
그걸 뭐라 그래?
염장?
그치, 그치. 그럼 설탕에 절이면?
아, 당장?
그래. 이 청에는 효소가 아예 없거나 거의 없어. 물론 매실 자체에 가지고 있는 효소는 매실에 남아있겠지만 청으로 빠져나온 액에는 없거든.
그래?
응. 근데 엄마 표정 왜 그래?
아, 효소는 생명의 불꽃이라고 하던데 난 당장만 하고 있었으니 그냥 염장이 터져서 그런다. 아유,
어, 엄마 말 한 번 잘했네. 왜 효소를 생명의 불꽃이라고 부르는 줄 알아?
뭐 효소를 불쏘시개로 쓰나 보지.
대박! 맞아.
왜 이래? 엄마 이대 나온 여자야. <laughs>
아, 그러세요. 그럼 우리 몸이 하나의 큰 화학 공장이라는 것도 아시죠?
알지. <laughs>
우리 몸이 생명을 유지하려면 세포는 계속 화학 반응을 해야 되는데 효소는 이 화학 반응을 하는데 촉매제 역할을 하거든. 그래서 생명의 불꽃이라고 부르는 거야.
세포, 화학 반응, 촉매제? 아, 나 이대 공대 나서 그런 건 잘 몰라. 근데 그 생명의 불꽃이 우리 몸에서 어떤 걸 한다는 거야?
<laughs> 2대 공대? 우리가 음식물을 섭취하면 음식물이 바로 쓰여? 아니거든. 탄수화물, 단백질, 지방 같은 고분자 물질을 잘 분해해서 포도당이나 아미노산 같은 저분자 에너지원으로 바꿔주고 잘 쓰일 수 있도록 도와줘서 이 생명을 유지하는 데 에너지를 공급하고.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소화, 분해, 흡수, 배출, 해독, 살균, 혈액정화, 세포 부활 작용까지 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효소라고.
그러면 우리 몸에 좋은 거 아무리 먹어도 소용없는 거야? 효소가 없으면?
그렇지. 이 몸에 좋은 영양분을 우리 몸에 쫙 흡수시키려면 효소가 꼭 있어야 돼.
비타민이랑 미네랄 이런 거 같이 챙겨 먹어도?
효소가 없으면 어차피 쓰이질 못해. 불쏘시개 없이 불을 어떻게 피워? 석탄 아무리 많아도 불쏘시개 없으면 불 못 피우잖아.
그래서 건강식품 먹을 때 효소를 권해줬구나.
오, 그분 되게 똑똑하네?
나이가 들면 우리 몸에 효소가 줄어든대. 효소를 다 쓰면 죽을 수도 있다는데 그것도 맞아?
그치. 이 효소가 괜히 생명의 불꽃이겠어? 이 생명의 불꽃이 꺼지면 생명도 같이 꺼지는 거지.
생명의 불꽃 맞네, 맞아.
이 소화효소가 부족하면 소화불량으로 이어지고 변비가 생길 수도 있거든. 그리고 또 식욕 억제 호르몬 분비를 방해해서 포만감을 느끼지 못하게 해서 비만으로 이어질 수도 있는 거거든.
엄마는 한 번도 포만감을 느껴본 적이 없어.
<laughs> 아니, 소화도 안 된다면서 뭘 그렇게 드셨어요?
아, 예. 그러니까 매실청 먹었잖아. 근데 효과도 없다며.
엄마처럼 안 되려면 난 지금부터 효소 열심히 챙겨 먹어야겠다.
아유, 이거 사. 내가 미래의 네 모습이야. 아유.
지금부터라도 빨리 챙겨 먹어야겠다.
그러면 효소를 어떻게 챙겨 먹어? 매실청 아니면?
엄마, 이 효소를 얻으려면 생식을 하거나 발효를 시켜야 돼.
생식? 생으로 먹으라고?
엄마, 우리 몸에 감소하는 효소는 각종 식품으로 채울 수 있어. 단,
단?
효소는 열에 극히 민감해서 약 47.8도에서 대부분이 파괴돼. 따라서
따라서?
효소를 채우려면 생식을 하거나 효소 보충제를 섭취하는 게 좋지.
생식?
매실청에 있는 매실부터 국류빨 빼고 모조리 씹어 먹어줄게.
엄마! 아우, 이러다가 막 풀까지 생으로 뜯어먹는다 그러는 거 아니야?
야, 생으로 먹어야 효소가 많이 나온다며. 그래야지.
그냥 편하게 곡물을 발효한 효소를 사드릴 테니까 밥은 제발 맛나게 드십시다.
그럼 따로 생식을 안 해도 된다는 거지? 좋아. 그러면 몇 개나 사줄 건데?
뭘 몇 개나 사줘?
야, 건강식품은 6개월 이상 꾸준히 먹어야 효과를 본대. 야, 그리고 아빠도 같이 먹어야 되잖아. 5개월. 야야야, 아니, 저 3개월, 3개월, 3개월.